네, 십사억 명 시장 뚫어라 해서 K-바이오 중국 공략 가속화 한다는 기사가 있습니다. 국내 제약 바이오 기업들의 중국 시장 공략이 가속화되고 있다. 진입 장벽이 높다는 이유로 시장 진출을 주저하던 때도 있었지만 막대한 자금과 시간을 투입해 현지 임상을 진행하면서 결실을 맺는 업체들이 늘어나는 추세라고 합니다. 중국 의약품 시장은 십사억 명의 인구에서 품어져 나오는 구매력 외에도 제약 선진 시장보다 미개척 분야가 많아 성장 잠재력이 높다고 평가를 받고 있죠. 현지 법인 또는 파트너사를 적극 활용하면서 상업화 성공 가능성도 한층 높아졌다는 기대감이 제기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지씨 녹십자 중국 희귀질환 치료제 시장 정조준 하고 있다는 부분이고요. 휴젤, 국내 최초로 중국 보톡스 시장 공식 진출, 실적 껑충 뛴다고 합니다. 대웅과 엘지화학은 중국 미용 성형시장 잠재력이 높은 부분으로 지금 진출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우리 셀트리온 중국 바이오시밀러 시장 진출에 지금 쟁걸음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셀트리온은 후베이성과 우한시 지원을 받아 현지 법인을 설립할 계획이다. 네, 벌써 작년부터 계획이 나왔던 부분이었죠. 셀트리온은 당초 우한시에 중국 내 최대 규모인 십이만 리터급 바이오 의약품 생산시설 건설을 추진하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으로 잠시 중단되었던 부분이었죠. 최근 다시 현지 법인 설립에 속도를 내면서 바이오시밀러 시장 진출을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 알려지고 있다고 합니다. 현지 법인 설립에 속도를 내고 있다고 합니다. 셀트리온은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대표 품목인 레미케이드 바이오시밀러 램시마의 현지 삼 상 임상을 진행해 왔고요. 최근 환자 투약을 완료하고 품목 허가 신청을 위한 데이터를 분석 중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또 하나의 큰 호재죠. 지금 현재 데이터 분석 중이면 조만간 품목 허가 신청을 할 부분이고요. 품목 허가가 나오면 말 그대로 또 중국 시장, 또 어마어마한 시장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램시마가 또 출시가 되어서 또 큰 매출 성장세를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셀트리온 바이오시밀러 이머징 마켓 매출이 세 배 성장했습니다. 수익이 다각화된다는 좋은 또 장점이 생기는 부분이고요. 아시아 육 개국 상반기 매출 작년에 오백삼억이었는데 지금 천삼백구십구억대로 해서, 아, 작년이 아니고요. 일 분기 때 오백삼억에서 이 분기 천삼백구십구억 원으로 거의 세 배 가까이 뛴 부분이고요. 중남미, 오세아니아도 일 년 새 매출 세 배 가까이 껑충한 부분입니다. 셀트리온이 아시아, 중남미 등 이머징 마켓 개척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다. 일 년 새 두 시장에서의 매출이 각각 세 배 가까이 늘어난 것으로 집계가 되고 있는 부분인데요. 셀트리온은 적극적인 신시장 개척을 통해 유럽, 미국으로 집중돼 있던 매출 구조를 다변화하고 수익성을 극대화한다는 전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시겠지만 셀트리온 헬스케어 상반기 매출은 칠천팔백구십오억 원으로 지난해 상반기 대비 대략 이 퍼센트 증가한 부분인데요. 네, 셀트리온은 관계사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통해서 지금 수출을 하고 있는 부분이죠. 특히 아시아와 중남미 등 이머징 마켓에서의 매출 성장이 두드러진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올 상반기 아시아 시장에서의 매출은 천삼백구십구억 원으로 지난해 상반기 오백삼억 원 대비해서 이 점 팔 배 증가한 수치를 보이고 있고요. 또 셀트리온은 이천십이 년 오월 필리핀을 시작으로 홍콩, 태국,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일본, 대만 등, 대만 등의 현지 법인을 내고 진출해 있는 상태입니다. 이 가운데 태국, 대만, 홍콩, 싱가포르, 필리핀에서의 매출이 두 배 이상 성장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태국을 예로 들면 지난해 상반기 이십삼억 원이던 매출이 일 년 새 오십이억 원으로 크게 증가했고요. 대만의 경우에도 일억 원에서 십칠억 원으로 매출이 급증했다고 합니다. 뭐 일본 소식은 다 알고 계시는 부분이죠. 일본에서도 나쁘지 않은 성적을 내고 있는 부분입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따르면 허셉틴 바이오 시밀러 허주마가 점유율 오십일 퍼센트 돌파했고요. 현지 출시 삼 년 만으로 일본 시장에서 처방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유방암 삼 주요법, 이게 제일 중요하죠. 유방암 삼 주요법을 경쟁사보다 먼저 허가받은 점이 긍정적 영향을 끼친 것으로 지금 보고 있고, 또 레미케이드 바이오시밀러, 램시마의 점유율도 이십 퍼센트를 돌파했죠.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이머징 마켓 매출 변화. 네, 작년 일 분기 오백삼억, 올해 일 분기 천삼백구십구억, 이 점 팔 배. 그리고 중남미 오세아니아 쪽 작년 일 분기 백육십삼억, 지금 올해 일 분기 사백오십구억 해서 이 점 팔 배. 아주 급성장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중남미와 오세아니아 시장에서도 성장세가 가파르다. 지난해 백육십삼억 원에 그쳤던 매출이 이 점 팔 배 증가해 사백오십구억. 이천십이 년 브라질을 시작으로 이천팔 년 콜롬비아, 칠레, 이천십구 년에는 아르헨티나, 페루에 각각 현지 법인을 설립하여, 현지 법인이 엄청 많죠. 그래서 이게 또 한 이유였죠. 실적 집계가 늦어진다는 또 한 이유 부분이었죠. 현지 법인을 설립하여 중남미 시장을 확대하고 있다. 이천십팔 년엔 호주, 뉴질랜드의 현지 법인을 설립하여 이 시장으로 진출한 바도 있다고 합니다. 중남미의 경우 브라질 연방정부와 주정부 입-, 입찰을 비롯해 페루, 과테말라, 코스타리카 등 중남미 주요 국가의 정부 입찰에도 성공한 점이 긍정적으로 작용했다는 분석입니다. 브라질에선 작년 상반기 사억 원 이하 매출이 올해 상반기에는 이백구십억, 몇 배가 뛴 건가요? 거의 오십 몇 배죠. 껑충 뛰었다. 나머지 국가에서도 일 년 새 매출이 칠 퍼센트 증가했고요. 호주, 뉴질랜드 시장에선 팔억 원이던 매출이 이십억 원으로 이 점 오 배 증가했습니다. 아무튼 모든 진출한 나라에서는 아주 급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제약업계에선 셀트리온이 아시아, 중남미, 오세아니아 등 신시장 개척을 통해 두 마리 토끼를 잡는 데 성공했다는 평가를 내놓고 있습니다. 하나는 유럽, 북미 시장에 집중된 매출을 일단은 분산하는 것에 성공했고요. 북미 유럽의 경우 경쟁 제품의 잇단 등장으로 기존의 네, 죄송합니다. 기존의, 기존의 가파른, 기존의 가파른 성장세가 어느 정도 완만해졌죠. 그래서 약간 레드오션 시장으로 조금 이렇게 그 가까워지고 있는 부분이죠. 이 같은 상황에서 이머징 마켓에서의 매출 확대는 향후 셀트리온의 새로운 캐시카우로 자리 잡을 공산이 크다고 합니다. 실제 아시아, 중남미 등 이머징 마켓에서의 선전으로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유럽, 북미 시장 점유율은 일 년 새 구십일 퍼센트에서 칠십육 퍼센트로 일단 감소했습니다. 많은 경쟁자들이 뛰어들었죠. 유럽, 북미 쪽으로. 이 기간 매출이 이 퍼센트 증가했다는 점을 감안하면 아시아, 중남미 등 이머징 마켓에서의 매출 확대가 크게 기여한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네, 유럽, 북미 쪽으로 해서 일 년 사이에 시장 점유율이 구십일에서 칠십육으로 급감했는데 전체 매출은 이 퍼센트 증가했다는 부분, 아시아, 중남미 영향이 큰 부분이죠. 다른 하나는 수익성의 증가다. 셀트리온은 먼저 진출한 유럽, 미국 시장에서 쌓은 마케팅 노하우를 바탕으로 아시아, 중남미에서 직접 판매 체제를 도입했죠. 공동 판매에 따른 수익 배분을 할 필요가 없다는 의미죠. 여기에 직접 판매의 경우 현지 상황에 따라 유연한 가격 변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높은 가격 경쟁력을 유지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설명입니다. 이게 또 중요하죠. 직접 판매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신속하게 유연한 가격 변동 및 대응이 가능한 부분이죠. 아무튼 여하튼 진출하는 모든 곳에 일단은 매출이 지금 급성장하고 있다는 뉴스 부분입니다. 삼공사공 당장 아스트라제네카 맞을까 아니면 기다렸다 화이자나 모더나 맞을까 조금 고민을 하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정부가 만 삼십에서 사십구 세 연령층도 아스트라제네카 잔여 백신을 접종할 수 있도록 지금 허용했던 부분이었죠. 그래서 삼, 사십 대 세대들이 어떤 백신을 맞을지 지금 고민을 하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혈소판 감소성 혈전증, 일단 부작용 우려가 조금 많이 큰 부분이고요. 큰 부분이지만 조금 더 일찍 약간 접종을 할 수 있다는 부분이었죠. 그래서 뭐 전문가들의 의견 부분은, 전문가들은 백신 선택은 개인의 자유지만 정부가 기준을 왔다 갔다 해 오히려 불안감만 키운 측면이 있다고 지적을 했고, 또 정기석 교수, 원하면 신청해 잔여 백신을 맞으라는 건데 결국 각자가 위험 부담을 가지고 가라는 의미이죠. 또 약간 천은미 교수는 당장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맞기보다는 사전 예약을 했다면 원래 일정대로 기다렸다가 화이자나 모더나를 맞는 것이 좋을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저도 이게 나을 것 같습니다. 원래 일정대로. 조금 일찍 맞는다고 뭐 큰 저게 있을까요? 다만 아스트라제네카 말 그대로 혈전증, 혈소판 감소성 혈전증에 대한 부작용이 좀 있는 부분이잖아요. 아무튼 기다렸다가 화이자, 모더나 맞는 쪽으로 저는 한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이제 장 시작, 장 마감까지 대략 한 두 시간 삼십 분 정도 남았는데요. 일단은 셀트리온 삼형제 모두 좀 더 상승해서 마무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